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주인님 지금 칠 악활 구 악활 가시겠다고 하는 분 혹시 현실 복귀 하시려고 그러는 건 아니죠? 보통 악활이나 요런 걸 하실 때에는 현실 복귀 유저분들께서 꽤 많이 맡겨주셔가지고 현실 복귀 나리가 그렇게 잘 시켜준다고 어디서 듣고 오셔가지고 그런 건 저 개인적으로 제가 그냥 마음에 드는 닉네임이 있어서 얘기한 거예요. 피칠갑. 몸? 피칠갑이죠 이거. 함부로 못할 것 같아. 염선테러 다음으로 무시무시한 닉네임을 찾아내서 피칠갑 이거. 성에서 해주는 게 딱이지. 아, 이거 샤플 해야 되잖아. 맞죠? 샤플, 샤플, 샤플. 아, 왠지 활용의 둥지. 그냥. 제가 저거, 저기 어디, 저거 뭐냐. 그 뭐야. 평생검이라고 했던 거. 평생검이라고 해서 썼는데, 데블, 데블의 축 진짜 많이 썼거든요. 나중에 엄청 추, 엄청 필요해졌긴 했는데, 무튼. 어, 마, 아니, 마조건 말고. 데블, 구데블 할 때, 십 갈 때, 칠에서도 막 좀 떴었어. 다 부질없는 짓이었지. 이래서 재물은 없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. 뜰 것 같습니다. 일단 한 개 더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고 있는 게 무의미하니까. 무수히 많은 소나비를 지나서 얘 왜 사냥을 안 하고 있죠? 정말 된 걸까? 근데 이거 어차피 구 안 될 건데 축 좀 아깝긴 한데 뭐 팔이 띄워준다면 축이 아깝진 않죠. 그렇죠. 사플 중인데 못 찾고 있나 봅니다. 칠에서는 무조건 축대이에요. 구 안 떠요. 축 구하자고. 주인님께서 축 구하자고 합니다. 꼭!
갔어요. 몹 찾아 산말린가 본데? 죽는데? 어, 설마? 맞아요? 뜬 거 맞아? 아, 그러면 뭐. 빰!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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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로 만족하세요. 제가 팔은 검기가 터졌어요? 그건 뭔 소리예요? 팔로 만족, 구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럼 팔로 충분히 만족하자. 아, 나 오늘 너무 행복해. 막 행복해, 행복해. <laughs> 팔로 충분한 것 같아. 나는 구 나중에 띄워줄게요. 아, 근데 또 구가 요 사람의 욕심이 끝도 없어요. 근데 여기서 구 가면은 가달라고 하면 가줄 수는 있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팔 악활 충분히 아파요. 리니지는 구라고. 아니 팔도 좀 써보고 어 내가 팔로 써. 아 팔은 좀 얘보다 구를 쓰면 참 좋겠다 싶을 때 구 가는 게 낫죠. 팔 써보셨어요? 주인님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. 팔 써보셨습니까? 팔 악활 써봤어요? 그봐. 안 써봤을 거야. 지금 칠 쓰고 있으니까. 팔은 써봤는데, 아, 팔은 써보셨어요? 팔은 써봤으면 사실 팔이 소용이 없죠. 그건 맞긴 맞아요. 안 써본 줄 알았죠. 아, 난 칠에서 이제 올라가가지고 주인님께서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대답은, 아, 저는 팔에도 이제, 어? 팔을 안 써봐서 이제 팔 만족하, 이제 팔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아름다운 마무리 생각했거든요. 우리 팔을 써보고 나중에 이제 나리가 구를 띄워줄게요. 이렇게 되게 아름다운 마무리 생각했는데, 본주님께서 팔은 써보셨대요. 팔은, 팔은 써보셨다고. 저 이렇게 아름답게 해가지고 이렇게, 아, 너무 고민된다고. 저 가, 잠깐만요. 저 지금, 지금 주인님이 제 마음대로 안 해줘가지고 다리에 <laughs> 쥐가 났어요, 지금. 아. 제가 생각한 아름다운 마무리가 아니라서 저 있잖아요. 저 지금 다리에 쥐가 났어요, 여기. 아, 네 번째 발가락에. 아름답게 마무리로. 아, 제가 생각했던 건 지금 와서 아무, 무슨 아름답게 마무리입니까? 진짜 쥐가 났어요. <laughs> Yes, yes, yes. <laughs> 창만이 형님께서 백 개를 또 조금 생각 감사합니다.
한도라 충전이 안 돼요.
한도라 충전이 안 된다고. 지금 월초에 한도라니요. 말소사 얼마나 쓰신 거예요? <laughs> 아름답게 또 백 개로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. 갑자기 백 개로 이제 이 정도 쥐쯤은 이겨낼 수 있다고 그러네요. 개미 자, 괜히 자미가 아닌 것 같아요. 오늘 그럼 파월 아카를 써보고 다음에 구 아카를 띄워주는 걸로 어때요? 딱 알맞나요?